안녕하세요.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. 어제 들깨 수확을 했는데요. 두 고랑, 네, 옆에 밭하고 비교했을 때 깨송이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아주 길게 아주 잘 자랐습니다. 깨를 잘라줄 때, 순, 순을 잘라줄 때 아주 바짝 잘라줬더니 가지는 많이 번지지 않았고 대신에 들깨송이가 아주 길게 잘 자랐는데요. 한 대가 나올는지 두 대가 나올는지 이제 털어보면 알겠고, 유튜브 찍으려고 농사 짓기 시작했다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들깨 농사도 짓고 수확도 해봅니다. 이러다가 진짜 농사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전생에 농사꾼 마누라였나 봅니다. 아무래도.